안녕하십니까. 오늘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예, 제가 만든 겁니다. 아니, 제가, 제가 직접 만든 겁니다. 예, 만든 걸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만든 겁니다. 어, 오늘 마인크래프트, 자, 이것도 켰지롱. 됐다. 됐습니다. 일단, 일단, 뭐부터 해볼까요? 잠깐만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오늘 할 컨텐츠는요. 예, 점프 탈출맵입니다. 예, 제가 만든 겁니다. 제가 만든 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만든 탈출맵인데요. 예, 인터넷에는 안 나옵니다. 제가 만든 거예요. 만든 거예요, 제가. 힘드셨겠냐고요? 힘들지 않았어요. 이거 짱 쉽거든요. 내가 짱 쉽게 만들었거든요. 아씨! 아, 미안합니다. 잠깐만요. 음악이 문제가 있나 보네. 여기 있다. 자, 켰고. 예. 왜? 저, 자, 가볼게나. 아, 정말. 야야, 오지마, 꺼져. 멍청이들, 잘 써, 나쁜 놈아. 됐어요. 어, 뭐지? 알겠다. 이걸로 갖고 다이아 곡괭이나 만들어, 만들라고 이런 표시인 것 같은데. 같은데. 이 탈출은, 어, 꺼져, 다이아. 꺼져, 다이아. 이거는 왜 이렇게 많아? 꺼져, 씨. 아, 캐는데 짱 오래 걸린다. 짱 오래 캐지네. 아, 정말.
어, 진짜. 잠깐만. 어, 여기 일단 가고, 또, 또, 또 점프맵이네. 아, 내가 이거 용암을 안 만들어놨네. 아, 진짜, 진짜 미치겠다. 야! 온다! 아, 걸렸는데, 씨. 아, 미안해요. 거의 다 왔는데, 거의 다 왔는데 또 떨어져 버렸네. 이야! 오, 됐다. 아, 제발 밤 되라. 아, 아니지, 이거. 내가 치는 건 했었지. S, S, E, T. 에이, 젠장, 없네. 야, 이야, 어, 어, 어. 안내장. 안내장이네요. 앞으로 가시오. 어려운 장애물 있다. 이다. 끝은 어디일까? 찾아보자. 먹자. 으아! 야를 뜻이 마셨는데! 아, 칠 번에 가면 탈출할 수 있다. 이렇게 써있네요. 아, 알겠습니다. 일단 가보도록 하죠. 일단 여기부터. 일, 삼, 칠. 여기 있다! 여기다, 이 자식아! 끝났네요. 상자에, 상자에 들어있는 거는, 들어있는 거는 선물입니다. 자, 선물이에요. 와, 신난다, 신난다. 와, 짱 맞네.
와, 짱 많다. 여러분 빨리 모이세요. 아! 아! 어머니! 와, 야간의 포션! 수중의 포션이구나. 재생 포션 마시고, 재생 포션. 야, 야간의 포션. 와, 야간의 포션 마셨는데. 저, 저양의 포션. 지금부터 이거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속의 포션, 수속의 포션, 신속의 포션, 투명의 포션. 안 보이네. 물장우! 야, 꺼져, 일병. 왜 이렇게 많아? 야, 꺼져, 일병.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아, 안녕히 계세요. 아, 안녕히 계세요. 뭐야, 여기 피가, 피가 잔뜩 있네? 시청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앞에 피가, 피입니다, 이게. 아, 사실 redstone이에요, 이거. Redstone. 원래 컴퓨, 원래 이거는, 아닙니다. 막 피 묻어라. 막 피 묻어줘라. 막 피 묻어줘라. 어, 어떡해. 여기, 여기 누가 죽었나봐. 그런가 봐요? 그런가 생각해요? 아이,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이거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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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수 있습니다. 캐져라. 캐져라.
아, 이거 살인자 집이죠. 어? 어, 어, 어. 너 죽어줘야겠다! 난 곡괭이 살인마다! 어허, 이럴 수가. 제법인데? 아니, 왜 이렇게 피가 많이 있어? 아, 우리가 되게 어려운 데였거든요? 아, 좀 어려운 곳도 있었고, 어려운 점프를 제가 어려운 것도 만들어버렸거든요. 아, 뭐야, 이거! 아! 아, 그래! 아, 쓰레기를 여기 다, 다 집어넣어야겠다. 어, 모두 즐겁게 봐, 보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렸습니다.